안녕하세요. 행복최면사 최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존감, 자존심, 그리고 자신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이 세 가지 개념을 혼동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신을 존중하는 거? 그래, 이 자존감. 그래, 자존심이 세다는 것은 좋은 거 아닌가? 그래서 자신감이 많은 것은 성공하는데 다 도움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다 보니까 이 자존감이나 자존심이나 자신감이 결국 같은 의미로 우리가 헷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 개념들이 다 다르다는 것이죠. 첫 번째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아마 여러분들께서 2번, 3번을 다 잊어버려도 돼요. 그런데 1번, 이 자존감에 대해서는 정말 깊이 이해를 해야 돼요. 우리 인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이 감정, 이 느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존감도 자신을 존중하는 거예요. 자존심도 자신을 스스로 존중하는 거예요. 여기서 뭐가 차이가 있느냐? 자존감의 기준은, 대상은 내가 되는 거예요. 나. 그래서 내 스스로가 나를 존중하는 거예요. 남이 나에게 비난을 해도, 남이 나에게 욕을 해도, 남이 나를 무시해도, 내가 남들에게 실수를 해도, 뭔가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도, 뭔가 창피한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를 존중하고 아껴주고 용서해주고 사랑해주는 그런 마음을 자존감이라고 합니다. 이 자존감과 반대의 개념이 있어요. 그게 바로 자존심. 우리가 쫀심이라 그러잖아요. 자존심 부린다. 자존심이 세다. 자존심이 강하다. 자존심이 세고 강한 사람들 치고 뭔가 부드러운 맛이 없어요. 그리고 자존심이 세면 작은 일에 난리를 치는 거예요. 화를 내고 주먹으로 때리기도 하고 난리를 치는 거죠. 자기 성질에 못 이긴다는 것이죠. 이 자존심이라는 것은 자존감과 반대로 기준이 나가 아니라 기준이 너가 되는 거예요. 타인. 타인에 의해서 내가 존중을 받느냐 안 받느냐. 쉽게 말하면 이 자존감의 주인은 내가 되는데 자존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너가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내가 기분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네가 조금만 나를 무시하면 기분이 나빠졌다가, 네가 나를 조금만 좋아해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괜찮다라고 해주면 기분이 좋아졌다.
따지고 보면 이 자존심을 피운다는 것은 내가 강하다는 것이 아니라 내 성질이 있다, 그게 아니라 그만큼 약하다. 그래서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 칭찬해주면 그냥 넘어와요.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 칭찬해주면 넘어오고 조금만 내가 안 좋은 소리 하면 난리를 치는 거예요. 나에게 화를 내고 분노를 내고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 삐져가지고 인연을 끊어버릴 정도로 이 극단적인 성향이 오가는 거예요. 이 자존감이 센 사람들은 크게 반응하지 않아요. 민감하게 보지 않아요. 왜냐하면 남들을 신경 쓰거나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지도 않고 남의 눈치를 보지도 않고 남에 의해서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자기 만족에 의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자기 길을 정말 굳건하게 이렇게 즐겁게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자존심은 남한테 잘 보이려고 외제차를 몰고 다녀야 되고 명품 백, 명품 가방을 메고 다녀야 되고 비싼 옷을 걸쳐야 되고 명예, 돈, 권력을 자기한테 치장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야지 남들에 비해서 내가 우러러 보이는 그런 어떤 성향이 사실은 자존심이 세다라는 것입니다. 의외로 이제 성공한 사람들이 아니고요. 좀 유명한 사람들, 뭐 어떤 학자나 어떤 뭐 연예인이나 정치인이나 이런 분들이 의외로 자존심이 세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실제 마음에 있어서는 그렇게 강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자꾸 자기의 어떤 가면을 써서 자기의 어떤 멋진 모습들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거죠. 내가 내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면 외제차, 명품 가방, 자기를 이렇게 허례허식처럼 뭔가 치장해서 자기를 포장하려고 안 하죠. 자존감이 센 사람들은 굳이 그렇게 자기를 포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지금의 내 모습이 괜찮으니까. 근데 지금의 내 모습을 미워하고 불만족스러워하니까 자꾸 나를 화려하게 만들어가는 심리가 있다. 그게 바로 이 자존심의 심리입니다. 그래서 자존심이 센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사실은 아주 약한 사람이다. 약하기 때문에 어떤 뭔가 강한 어떤 이 벽을 스스로 딱 치는 거죠. 근데 누군가가 이 내 마음의 벽에 조금이라도 상처를 주면 확 달라드는 것처럼. 그만큼 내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너희들에 의해서 내가 자꾸 좋아졌다 나빠졌다 한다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강한 사람들은 강한 반응을 하지 않죠. 진정으로 강한 사람들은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는 한없이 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진짜 강하고 자존감이 있고 소신과 철학이 있는 사람들. 그런데 이 자존심 센 사람들은 강자에겐 또 약해요. <laughs> 강자에겐 절대 약해요. 나보다 더 화려한 사람들 앞에서는 얘 죽었습니다 그러고, 약자한텐 또 강해요. 재밌는 심리죠. 왜냐하면 내 스스로가 자꾸 약하다고 생각하면서 강자가 되려고 하니까 약자를 무시하고 강자에게는 또 비굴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심리가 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 자존감이 바탕이 되었는지 이 자존심이 바탕이 되었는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아마 우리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은 이 자존감보다 자존심에 바탕이 많이 되어 있어요. 우리나라가 가장 심한 게 그거잖아요. 허례허식. 하여간 남한테 잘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성형공화국이라 그러잖아요. 가진 것 없어도 외제차 몰고 다녀야 되고 명품백 그런 거 정말 우리나라 좋아하잖아요. 마치 그런 거 없으면 내가 마치 없어져 버린 것처럼. 그래서 막 큰 집에 살아가지고 사람들한테 자랑하려고 하고 그런 심리가 다 자존심의 심리, 이 허례허식이라는 거죠. 허풍. 남한테 그냥 뭔가 있어 보이려고 하는, 물론 그게 꼭 나쁘다라고 표현할 수 없는데 결국 포장된 거짓에 의한 자신의 모습을 만들어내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존심은 결국은 행복이나 즐거움을 주는 게 아니라 항상 두려움을 줘요. 두려움, 결핍, 언젠가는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이 두려움과 공포가 있기 때문에 이 자존심이 센 사람들은 항상 두려움에 의해서 싸우고 나아가는 것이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삶의 즐거움과 행복을 갖고 간다. 그래서 자존감이 센 사람, 높은 사람은 만족을 할지 알고, 자존심이 센 사람은 10억, 20억을 벌어도 돈에 또 욕심을 부리게 되고 아무리 좋은 명예도 만족하지 못하고 자꾸 뛰어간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이 자존심을 계속 피우는 것은 주인의 심리가 아니라 죄송하지만 종의 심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종은 자꾸 쫓아가야 돼요. 돈을 쫓아가야 되고 명예를 쫓아가야 되고 권력을 쫓아가야 되고 사람들이 나에게 좋은 소리 해주기를 계속 쫓아가는, 그래서 평생 만족하지 못하고 자기 인생을 허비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같은 의미 같지만 완전히 반대의 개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은 어떻게 생기느냐? 자존감은 있는 그대로의 사랑에서 생겨요.
내가 공부를 잘했을 때 나를 너무 칭찬해주고 공부 조금 못하고 실수했다고 해서 나를 학대하듯이 미워하고 질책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내가 어차피 최선을 다했으니까 성공한 모습도 인정해주고 좋아하고 좀 못한 내 모습도 사랑으로 끌어안아 줄 수 있는 게 바로 자존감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기 사랑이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잘하면 좋아하고 못하면 박살을 내잖아요. <laughs> 이 바보 멍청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자존감이 약해지니까 덩달아서 자신감이 사라지게 돼요. 자신감이라는 것은요, 사실은 이 자존감에 의해서 결정이 나요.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항상 자신감이 생겨요. 자신감이라는 것은 자기를 믿는 거죠. 그만큼 자기에게 이 성공 경험이 사실은 중요해요. 성공 경험이 많으면 자기 스스로 믿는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근데 자신감이라는 게 그냥 생겨나는 게 아니에요. 아자아자 화이팅 한다고 해서 이게 생기는 게 아니라 자존감이라는 기본적인 긍정적인 씨앗이 있었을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자존심에 의해서는 자신감이 생길 수도 있지만 한번 이게 무너지기 때문에 자존심은 결국은 무너져요. 너무 꼿꼿한 나무는 결국은 태풍에 부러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한 번에 부러져 버리면 이 자신감이 같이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자존감의 바탕하에 자신감을 길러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아셨어요. 자신감을 기르는 방법은 바로 자존감을 높이는 것이고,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은 첫 번째, 자기를 사랑해주는 거다. 두 번째, 자기의 단점을 미워하거나 질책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인정해주고 수용해주는 것이다. 세 번째, 남과 나를 비교해서 종이 되는 게 아니라 너하고 나하고는 상관없이 내가 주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누구하고도 비교하지 않는다. 그리고 네 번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긍정적으로 수용하는 마음입니다. 다투거나 싸우려고 하지 않는 그런 어떤 자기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 줄 수 있는 마음이 바로 자존감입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자존감은 어릴 적에 결정이 나버려요. 누가 우리의 자존감을 키우게 해줄까요? 거의 부모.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엄마의 사랑입니다.
사실 엄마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줘버리면 자식은 자존감이 이렇게 커져요. 왜냐하면 엄마가 무조건적 희생과 사랑을 해줘버리면 그 한 사람은 마치 신이 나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라는 느낌을 받아버리기 때문에 자꾸 열등감이나 위축돼가지고 소심해가지고 살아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당당해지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욕을 해도 예, 잘못했습니다 하고 그냥 자기 일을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엄마의 사랑에 나에게는 풍성하게 자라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릴 적에 부모가 잔소리를 하고 욕을 하고 매일 때리고 부부싸움을 매일 하면서 열등감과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살아온 사람은 자존감이 아니라 쓸데없는 자존심. 나한테 나 무시한 인간들은 다 죽을지 알아. 이 세상은 정말 믿지 못할 세상이야. 이 세상은 정말 사람들이 다 뒤통수를 치는 거야. 성선설이 아니라 성악설이 맞아. 나는 어느 누구도 믿을 수가 없어. 내가 강해져야 돼. 내가 약하면 사람들이 나를 짓밟을 거야 라는 이런 어떤 위험한 자존심의 심리를 만들게 된다. 물론 우리가 어릴 적으로 돌아갈 수 없지만 어릴 적에 어떤 그런 경험이나 기억이 있다면 그때 마음을 충분히 우리는 상처를 치유하고 부모를 용서하고 그 당시에 내 자신을 놓아줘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꾸준히 긍정적으로 사랑해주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저도 한 번씩 이제 매일 아침에 이제 거울에 비친 제 모습을 딱 봐요. 그게 아, 내가 그동안 그려온 내 모습이구나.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너 왜 이렇게 못생겼니? 딱 그 느낌이 들면 내 자존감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 내 모습 참 마음에 든다. 저 정도면 괜찮다. 이게 외모가 아니라 내가 거울 속에 나를 봤을 때 느끼는 감정, 그겁니다. 그래서 항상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보고 스스로 사랑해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는 그런 연습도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기도나 명상이나 긍정적인 자기최면 같은 걸 통해서 여러분을 꾸준히 존중해주는 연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좀 말이 많이 좀 길어졌지만 핵심은 어떤 거냐? 절대 남하고 나를 비교하지 말자. 이 세상에서 제일 나쁜 거 비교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저하고 장동건을 비교하면 저는 죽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잖아요. 저하고 장동건, 막 서지석 그런 정말 잘생긴 얼굴을 나하고 비교해버리면 저는 정말 못생긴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잘못된 거잖아요. 왜 저 사람하고 나를 비교해서 나를 깎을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죠.
장동건이 아무리 잘생겨도 저는 사실은 장동건의 얼굴이 저한테 오면 사실은 싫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나에게는 내가 어울린다라는 것이죠. 비교를 하니까 너가 대단하고 나는 못생겼다. 이렇게 하니까 자꾸 나의 자존감이 떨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어느 누구하고도 비교하지 말고 내 스스로를 존중해주면 위축감도 사라지고 열등감도 같이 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하지 않게 되면 자존감이 생기고 쓸데없이 자존심 피우면서 화내거나 속상해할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비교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내 인생의 주인이 된다. 근데 여러분 자꾸 비교를 한다. 그것은 어떤 의미냐면 나는 내 인생의 종이 됩니다. 왜 그냥 당신들하고 비교하니까. 그러다가 나보다 저 사람이 좀 잘생겼거나 돈이 많거나 명예가 많거나 내가 뭔가 부럽다라면 난 자꾸 하인이 돼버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야. 저 사람 졸졸졸 따라다니게 되는. 아니면 비교했는데 나보다 좀 낫다. 그럼 이런 사람들 저 사람들을 무시하고 공격하고 핍박하게 돼요. 얼마나 나쁜 사람의 모습이에요. 자기 자신한테도 못된 거고 타인한테도 못된 게 바로 이 자존심 피우는 겁니다. 이거는 소신도 아니고 철학도 아니고 자기의 열등감, 약한 심리가 살고자 투쟁하는 어떤 그 덜 성숙된 성인의 모습이라고 이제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마치 자존심이 세는 게 남자답고 카리스마 있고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이런 남자 한번 만나보고 이런 남자와 결혼하면 <laughs> 실제 마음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진짜 겉으로 강한 게 강한 게 아니라 내면이 평온하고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사람이 진정으로 강할 수 있다. 그런 거를 알게 되면 우리는 자존심을 피우기보다는 뭔가 예 알겠습니다 허용하는 마음으로 순종적인 마음으로 자기 자존감을 지키고 주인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키워드인 바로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일이나 어떤 모든 것을 할 때 효과도 좋을 것이고 사람 관계 이것도 정말 소통도 잘 될 것이고 다툼도 많이 사라지게 될 것이고 전체적으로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는 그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